안녕하세요. 개똥엄마입니다. 오늘 중고띵작 랜선나눔 예고 영상 찍기 전에 잠깐 갈치 언박싱 보여드리려고 해요. 산지에서 직접 경물 받아서 보내주시는 거거든요. 그거를 공동구매 해가지고 여기 동네 언니들이랑 공동구매해서 나눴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싱싱합니다. 어제 한 거라서. 한번 보실래요? 안 나눠놨네?
아, 이렇게 나눴나 보다, 이렇게.
아,
뭐야? 뭐지?
뭐지? 어떻게 나눈 거지? 남해에서 잡은 걸 바로 당일날 이송해서 받은 거예요. 그쪽에서 머리를 떼어주고 보내주셔가지고 다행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래는 머리 꼬리 안 떼고 보내주시거든요. 그럼 정말 커요. 굉장히 굵고 좋습니다. 이렇게 싱싱한 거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시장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사서 다 소금간에서 넣어놨다가 이제 구워 먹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겨울 나는 거죠, 이걸로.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싱싱하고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 이렇게 싱싱한 거는 이렇게 굽어지질 않아요. 너무 싱싱해서. 사실은. 근데 이제 동네 언니가 전국에 6만 명 되는 협회의 회장 일을 하셔가지고 그 협회에서 이제 행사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사고 하다 보니까 좋은 것들을 되게 많이 아세요. 싸고 좋은 것들을. 그래서 다 같이 공동 구매하는 거예요. 요거 한 박스에 16마리에 32만 원. 진짜 두껍죠. 갈치는 이렇게 몇 마리냐 이걸로 따진다네요. 이렇게 손가락이 몇 개 들어갔네요. 정말 상품이죠. 지금 꼬리랑 머리를 떼고 보내주셨는데 원래 그냥 오면요 정말 <laughs> 손질할 때 너무 겁나요. 무겁고 너무 단단하니까 잘 안 되고. 요거 이렇게 해서 소금 뿌려가지고 저장해 놓고, 이렇게 얇은 요런 데는 이제 찌개, 갈치조림에 볶고, 얘는 조금 잘다. 조금 가늘다. 근데 얘가 좀 크죠. 이 무게로 재서. 우와, 얘가 제일 크네요. 얘는 5개 다 들어간다, 손가락에. 와. 시장 가면 이런 거 4만원? 이렇게 팔걸요, 아마.
일단 그리고 너무 싱싱한 게 가격도 가격이지만 맛이 좀 틀려요. 이 싱싱함은. 지금 이게 두 번째 시켜 먹는데 너무 좋습니다. 코스트코나 이마트 가면 한 번에 10만 원 훌쩍 장 보잖아요. 근데 막상 집에 오면 먹을 게 없잖아요. 근데 이런 거 이렇게 사서 이렇게 쟁여놓고 먹으면 정말 대박입니다. 아, 이거 진짜 두껍네요. 그죠? 손가락이 5개 다 올라갑니다. <laughs> 아싸벼! 김장한 것처럼 아주 든든해요. 갈치 내장이나 머리나 꼬리는 따로 떼서 갈치젓을 만드는데, 요번엔 이게 떼져 갖고 와가지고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것도 크네요. 아이고, 기운 없어. 이제 한 사람이 한 토막씩 해서 먹으면 딱 좋습니다. 우리 집 세 식구라 한 토막씩 해서 두 끼 먹으면 한 마리 먹거든요. 그러면 한 10,000원으로 아주 푸짐한 밥상이죠. 얘는 조금 잘다. 아, 얘도 크네요. 갈치 언박싱 이런 거 먼저 본 적이 있으신가? 제가 사실 오늘 복순도가라는 막걸리를 먹었거든요. 우연히 맛보고 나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주문해서 마셨는데 정말 알딸딸하네요. 어마어마하죠. 이거 이제 씻어가지고 소금 뿌릴 거 뿌리고 그냥 먹을 건 먹고 분리해서 다 저장해놓고 겨우내 이제 먹습니다. 겨우내 먹을 수 있어요. 완전 뿌듯합니다. 김장한 것처럼. <laughs> 먼저 소금을 바닥에 쫙 구름꽃처럼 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토막들을 다 일렬로 올려놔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그리고 나서 이제 비닐을 준비하죠. 담아놓을 락앤락을 준비한 다음에 그 위에 소금을 뿌려줍니다. 갓 신선하게 잡아온 것들도 이렇게 소금을 약간 뿌려주지 않으면 살이 너무 연해서 다 부스러져요. 소금을 이렇게 조금 쳐주셔야지 살이 소금에 의해서 조금 단단해져서 먹을 수 있어요. 두껍죠? 제 손가락보다 두껍네요. 이렇게 한 팩씩 딱딱 담아서 넣어놓습니다. 원래 한 토막씩 3개 넣어야 되는데 모자랄까봐 제가 4토막 넣었어요. 개똥 아빠 거, 개똥 엄마, 그리고 개똥이. 근데 좀 싸울 것 같아요. 그냥 그래도 3개만 넣어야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개똥 아빠 거, 개똥 엄마 거, 개똥. 요거는 좀 대가리 부분이라 모자랄 것 같아서 한 토막 더 넣어놔야겠어요. 뿌듯뿌듯. 지퍼락을 꽉 잠그고 이렇게 해서 잘 잠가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것들은 바로 먹을 거예요. 냉장고에 넣어놔야겠어요. 갈치 언박싱 끝!
중고띵작 랜선나눔 제5차 예고 영상입니다. 보시다시피 초등학교 저학년, 중학년, 고학년 책하고요. 그 다음에 벽걸이, 자동차, 그 다음에 장난감, 그리고 이번에는 성인들을 위한 책들이 있어요. 미라클 모닝, 제3의 시나리오, 그리고 경매책, 또 빌딩 부자들 같은 경제서적들을 많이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내일 제5차 랜선 나눔 꼭 알람 설정한 후 기다려주세요. 내일 뵐게요. 안녕.